이건 너무 쉬워. 오이.
우와! 계속해! 통나무를 꼭 껴안아.
어?
통나무를 꼭 껴안아. 그렇지. 한 바퀴 뺑 돌아. 그렇지. 됐네. 했네.
나는 못해.
잘 못해도 돼.
오이. 일단 지나간 거고.
<laughs> 지나간 거고. 그렇게 가는 거야? 서서 가는 거 아니고?
아니, 서서 가는 거야. 서서 가는 거야. 근데 나 이거 떨어질지도 몰라. 못해. 알려면 그래도 이렇게 가야 해. 알려면 그래도 이렇게 가야 해.
아, 웃겨. 서서 가야지. 그게 뭐야.
나 너무 웃겨. 어떻게 이렇게 가고.
또 지나갔다 치고? <laughs> 이게 뭐야? 완료.